오늘은 다윗의 아름다운 시편 십칠 편 육 절에서 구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러싸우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아멘.
극심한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다윗의 간절한 기도입니다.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놀라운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아직 응답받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에서 비롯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을 불렀지요. 우리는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애쓰다가 지칠 때까지 기다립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먼저 하나님께 나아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시지요. 응답하실 준비가 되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분께 나아가 우리의 어려움을 고백하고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다윗이 말하는 기이한 사랑은 히브리어로 헤세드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언약적인 사랑, 한결같은 신실하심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지요. 우리가 자격이 없을 때에도, 우리가 넘어질 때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조건적이지 않으며 상황에 따라서 변하지 않으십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피하는 자들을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른손은 권능과 힘을 상징하고 있지요. 팔 절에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보호와 이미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눈동자는 우리 몸에서 가장 민감하고 소중한 부분이고 본능적으로 보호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만큼 귀하게 여기신다는 그러한 의미이죠. 우리는 본능적으로 눈을 보호합니다. 위험이 다가오면 즉각적으로 눈을 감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어미 새가 새끼를 날개 아래 품을 때 새끼는 완전하게 안전합니다. 바람이 몰아쳐도 포식자가 다가와도 날개 아래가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심을 우리도 고백합니다. 다윗은 구체적으로 위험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압제하는 악인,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 이런 것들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위기 가운데서 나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어려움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억눌릴 때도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분의 귀는 우리의 기도에 늘 열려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이라도 우리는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눈동자 같은 우리를 지키시는 것입니다. 그분의 날개 그늘 아래로 나아갑니다. 그것이 가장 안전한 그런 피난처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기도 후에 구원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도 그럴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이한 사랑은 오늘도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분의 오른손은 여전히 강력하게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지치게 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힘들 때가 너무 많이 있지요. 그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 품 안에서 오늘도 보호받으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눈물도 아시고 고통도 아시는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날개 그늘 아래 피하게 하시며 눈동자같이 지켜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